친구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집사와 함께하는 칠 주의 잠깐 교리 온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어, 이 시간에 이제 벌써 여섯 번째 시간이 되었는데 오늘은 음, 은혜의 언약은 무엇입니까? 라는 어, 주제로 소요리 문답 이십 문과 이십일 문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저희가 소요리 문답 이제 여섯 번째 시간으로 은혜 언약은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소요리 문답 이십 문과 이십일 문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소요리 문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죄 가운데 있는 인간들을 어떻게 구원하시고 또 어떻게 사랑하는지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잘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나 아끼시는지 다시 한번 깨닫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잘 집중하게 도와주시고 또 가정에서 함께 가정 예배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가정 가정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어, 오늘의 제목은 은혜의 언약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먼저 오늘 이십 문과 이십일 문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 먼저 이십 문 선생님이 문제를 먼저 읽겠습니다. 음, 하나님은 인류가 죄와 비참 가운데 멸망당하게 내버려 두셨습니까? 음, 답을 우리 친구들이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자신의 기쁘신 뜻을 따라 영원 전부터 어떤 사람들을 선택해 영생을 주기로 하시고 은혜 언약을 맺어 구속자를 통해 선택한 자들을 죄와 비참에서 해방시켜 구원에 이르게 하십니다. 말씀은 에베소서, 로마서, 갈라디아서 말씀 참고해 주시고 음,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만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말씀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말씀. 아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하나님을 피해 숨었습니다. 자신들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또 자연과의 관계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심판 아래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인류는 죽음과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요리 문답 이십 문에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류를 멸망하게 내버려 두셨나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생각은 어떤가요? 어, 죄가 세상에 들어와서 모든 사람은 어, 죄로 인하여서 어, 멸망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셨을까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택하신 자들을 죄와 비참함의 상태에서 건져내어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몇몇을 선택하셨고 그들과 은혜 언약을 세우셨다고 합니다. 은혜 언약, 우리 친구들 혹시 들어본 적이 있나요? 어, 지난 시간에 우리는 언약에 대해서 어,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언약이 뭔지 어, 생각나는 친구 있나요? 어, 다시 한번 선생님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언약은 어, 두 당사자가 어, 서로를 위해 어떤 일을 하기로 합의하여 이루어진 협약. 어, 구약에서는 언약의 뜻은 끊는다라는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계약을 맺을 때 짐승을 둘로 쪼개어서 거기를 지나가면서 엄숙한 의식을 행한 데서 유래된 말입니다. 언약이란 어떤 조건이 맞으면 좋은 것들을 약속하는 합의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은혜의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은혜, 은혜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잖아요, 우리가. 어, 은혜라는 뜻은 어떻게 해도 얻거나 받을 만하지 않는 사람에게 선과 복이 주어지는 것. 아무리 생각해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선과 복을 베풀어 주시는 것, 그것을 바로 은혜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은혜 언약을 맺으시며 사람이 도저히 받을 수 없는 수많은 놀라운 선물과 복을 주기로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으로 구속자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구속자는 원래 고대의 노예시장에서 유래했는데 노예를, 노예를 어, 몸값을 주고 사서 꺼내준 사람을 의미합니다. 어, 여기 몸값으로 선생님이 수정을 하겠습니다. 어, 노예를 몸값을 주고 사서 꺼내준 사람을 어, 의미합니다. 어, 구약에서는 어, 구속자라는 의미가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구출하신 것을 구속이라고 어, 표현했습니다. 출애굽기 우리 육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구출하신 것을 구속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 신약에서는 어, 죄의 종이 된 인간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보혈로 값을 지불하시고 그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킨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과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말씀. 어, 신약에서는 어, 죄의 종이 된 인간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보혈로 값을 지불하시고 그 노예 상태에서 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킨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창세기 어, 삼 장 십오 절에서는 훗날 한 여자에게서 누군가 태어날 것인데 바로 그가 아담과 하와를 속였던 사탄의 머리를 짓밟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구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성경의 첫 번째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인하여 모두가 전멸하게 된 인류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순전한 사랑과 긍휼로 우리를 옮기셔서 구원의 자리로 데려왔다는 사실, 오직 순전한 사랑과 긍휼로 사실 타락하여 하나님을 피하는 인간에게 곧바로 찾아오셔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것 자체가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부 사람들만 선택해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면 왜 다른 사람, 아니 그들을 어, 선택하셨을까요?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똑똑한 사람 또는 더 착한 사람을 어, 선택하셨을까요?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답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 다른 이들보다 나은 점이 있어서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선택받은 것을 누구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는 그 순전하고 선하신, 기뻐하신 뜻대로 선택했고 선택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우리 이제 이십일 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문 선생님이 문제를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의 구속자는 누구십니까? 누구입니까? 답, 뭐 이십일 번의 답을 우리 친구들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의 유일한 구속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로서 사람이 되어 영원토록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내용이 아마 우리 친구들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다시 한번 천천히 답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의 유일한 구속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로서 사람이 되어 영원토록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 음, 디모데전서 또 요한복음 음, 함께 읽어볼까요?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먼저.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다시 읽어볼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어, 이십일 문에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의 구속자는 누구냐고 묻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아마 눈치챘겠지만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속자입니다. 그것도 유일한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어, 예수. 예수라는 이름의 뜻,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바로 구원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바로 구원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먼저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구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 자기 백성이란 어, 일차적으로는 구약에 택함받은 백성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우리가 이 신문에서 살펴보았던 택하심을 받은 자들로 의미가 확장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칭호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옛날에는 왕이나 선지자, 제사장을 세울 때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음으로써 그 사람이 그 일에 적합한 자라는 사실을 공식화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그리스도라는 칭호가 들어간 것은 그분이 우리를 구속할 구속자에 정확하게 꼭 알맞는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어, 참새는 어, 참새의 새끼는 어, 참새입니다. 사람의 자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은 예수님의 신분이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이십니다. 원래 자식은 부모가 있어야 존재할 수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보다 나중에 태어납니다. 이런 생물학적인 원리는 오늘 이십이, 오늘, 어, 이런 생물학적인 원리를 어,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어, 이십이 문에 적용하면 하나님의 아들인 구속자가 존재하지 않았던 때가 있었다는 논리가 성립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부모가 있고 나중에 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어, 생물학적인 원리는 오늘 이십이 문에 적용하게 되면 하나님의 아들인 구속자가 존재하지 않았던 때가 있었다는 그런 논리가 성립되는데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시간 속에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낳으셨다고 생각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지 않고 열등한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시간을 초월하여 시간이 만들어지기 전에 그리스도는 영원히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항상 사람이셨던 것은 아니지만 항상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사셨을 때 여러 면에서 자신을 제한시키셨지만 예수님이 하나님 아니신 적은 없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여러 놀라운 이름을 알려줍니다.
그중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의 임마누엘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행하셨던 일들을 기억하고 있나요? 폭풍에게 명령하여 폭풍이 순종하게 하셔서 창조주이심을 보이셨습니다. 사람들을 고치시고 귀신들을 굴복시켜 자신에게 모든 능력이 있음을 증명하셨습니다. 모든 삶을 죄 없이 사심으로 자신의 거룩함을 보여주셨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가장 명확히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자신의 능력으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이런 일을 행한 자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사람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몸과 영혼을 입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한 여자의 몸에서 자라기 시작하셨습니다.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 어린아이에서 자라 십 대 청소년이 된 후 어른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배고파 음식을 구해오도록 제자들을 보내시고 피곤해 큰 폭풍 가운데 주무시는 것을 보면 우리는 예수님이 인간이셨, 인간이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함께 깨어있길 바라며 외로워하신 것을 보면 우리처럼 인간의 감정을 가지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는 인간으로서 우리와 다르셨던 유일한 한 가지는 죄를 짓지 않으셨다는 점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사람이십니다. 예수님이 인간이시기만 하셨다면 예수님의 죽음은 다른 사람의 죄값을 지불할 만한 가치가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으로 자기 백성을 대신해 돌아가셨을 때 예수님의 죽음이 그들의 모든 죄의 대가를 치를 수 있었습니다. 결국 구속자의 조건은 우리 죄를 대신 완벽하게 해결하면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원리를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심으로 그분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심으로 우리의 구속자가 되실 수 있으십니다. 예수님이 사람이심으로 값주고 우리를 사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으로 예수님이, 예수님의 죽음이 자기 백성의 죄값을 치를 만큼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신 유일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구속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어, 성경은 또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라고 합니다. 어, 중보자란 서로 어, 사이가 나쁜 둘 사이에서 갈등을 풀도록 어, 도와주는 사람을 어, 중보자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이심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어, 중보자가 되십니다. 예수님 한 분만 우리의 중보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죄를 깨끗이 씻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죄가 가로막지 못하게 하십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은 예수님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여러 길 중 하나라고 말하는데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예수님은 죄 많은 인간과 거룩하신 하나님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구속자이심을 우리 친구들이 다 믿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인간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또 이 세상이 멸망하지 않도록 은혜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온 인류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구속자이시며 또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죄를 용서받을 수 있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사랑하며 또 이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가정에서 가정예배를 드릴 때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고 그 자리 가운데 풍성한 은혜의 시간 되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가정에서 또 가정예배 잘 드리시고 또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 말씀으로 또 신앙으로 더욱더 성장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마지막 칠 과 마지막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